안녕하세요. 저는 엘도라도티비입니다. 예, 자, 오늘은 숫자 동상을 만들어 볼 텐데요. 저희 경찰서 직원과 데핑크스 마스터님과 물어볼 텐데 문이 망가졌고 양털도 사라졌습니다. 다시 이렇게 원상복구를 해놔야 음, 이 녀석들이 나가지 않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경찰 직원과 데핑크스 마스터님. 꼴꼴, 오늘은 숫자 동상을 만드는 날이다. 네? 숫자 동상이요? 저희 상자를 봐라. 내가 다 세팅해뒀다. 오, 오늘은 이걸로 만들 거군요. 그렇다. 한번 만들어봐라. 네. 자, 그러면요, 오늘은, 어. 자, 오늘은 숫자를 영, 일, 이만 만들 거고, 다음 시간에는 삼, 사, 오를 만들 거예요. 엄청나겠지만 엄청 어렵습니다. 일단 이건 이렇게 막고요. 여기, 여기 워터파크 뒤에다가 만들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렇게 워터파크를 만드는데 <laughs> 너무 웃기죠? 아. 자, 그러면요, 이렇게 여기다가 자리를 잡고요. 일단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세 칸을 깔고요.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요. 오늘은 스킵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여섯 칸 정도 써야 되나요? 둘, 한 다섯 칸, 한, 사, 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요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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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하고요. 또 세 칸을 이루어줍니다. 그래. <laughs> 아, 잠깐만요. 어, 어, 더, 더, 이렇게 하고요. 자, 일단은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영은 완성됐습니다. 오, 이렇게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옆에다가 한 여기쯤에 자리를 잡아서 일단은 이렇게 밑금을 다섯 칸을 이어줍니다. 그리고 한 여덟 칸 정도 써야 되나요? 하나, 둘, 삼, 사, 오, 육. 이 정도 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칸 더 쌓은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어, 어. 이렇게 하면은 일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일, 일. 근데 지금 날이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부터 자야 돼요. 꼴꼴, 꼴꼴. 오늘 어서 늦었으니 얼른 자라, 꼴꼴. 네. 그리고 이 상자는 부시고 얼른 자라. 슈슈슈슈슈슈슈슈. 슈슈슈슈슈. 어우, 어우, 개운해. 저 또 다녀올게요. 그러렴. 와, 상쾌한 아침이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이를 만들 건데, 이는 조금 한, 아유, 한 여기쯤에 자리를 잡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해주고, 어, 한 요 정도 하고 다시 이렇게 해주고, 어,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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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요렇게 하고요. 여기로 세 칸, 세 칸, 세 칸, 아, 세 칸을 더 해줘야 됩니다. 아차, 아차, 아차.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 마지막으로 요렇게 하면 이도 완성입니다. 이도 완성이, 아, 여기다 자리를 잡을 걸 그랬나봐요. 너무 머네요, 거리가. <laughs> 자, 그럼요, 다음 시간에는 삼, 사, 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했는데, 아이고, 슬라임아, 거기 있으면 안 돼. 슬라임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슬라임, 이 녀석, 아, 이 녀석. 아, 그, 그러면, 안녕! 뿅!